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PIM을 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촬영을 조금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일단 한국 PIM이 지금 주가가 조금 빠졌어요. 그러니까 고가를 찍고 조금 빠지긴 했지만 현 시점 기준으로는 저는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 1월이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달 더 오른다 보는데 이게 빠르면 내일, 뭐 내일부터 있을 거 늦어도 모레 정도부터는 조금 상승 쪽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월봉 일방적으로 갈 때 지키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 자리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오늘은 조금 아닐 것 같고 내일쯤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여기 보니 이평선 터치를 하면은 거기서부터는 반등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판단한 이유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한국피아이엠 지금 문제가 전혀 없는 상태니까 너무 걱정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이 지금 계속 급등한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섹터별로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원전 쪽 테마들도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로봇 종목들도 계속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어제 휴림은 상한가를 치고 오늘 지금 거래 정지예요. 그런 분위기라서 일단 급등한 종목들 계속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일단 저는 좋은 자리에서 들어가는 걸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확실하게 급등할 수 있는 자리, 그러니까 손절은 짧게 익절은 크게 할 수 있는 자리, 이런 것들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거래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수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이 뒤에 PIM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일단은 이번 주는 우리 기술 제가 주말 동안 촬영하고 나서 우리 기술 추천드려서 그것도 지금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상태고, 일단 다른 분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PIM 제가 영상을 안 찍더라도 여러분들 뭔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고 다른 종목 단타추도 꾸준하게 드릴 거니까 수익 볼 수 있는 공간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피아이엠 시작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일단 오늘은 연봉을 건너뛰고 지금 일단 월봉부터 볼 건데, 자, 일단 월봉은 자, 이 캔들이 사실 여러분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자, 일단 이번 주 금요일이 23일이에요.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이 30일입니다. 그럼 말일이 토요일이니까 사실 바꿔 말하면 일단 얘는 1월 30일 날 완성이 되고, 자, 오늘이 1월 20일입니다. 근데 색깔이 빨간색이고 올라가고 나름 힘이 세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아직까지 올라갈 시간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사실 이거 월봉을 보려면은 주를 봐야 되는데, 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이번 주는 음봉이지만 이게 음에서 양으로 바뀔 수도 있고 작은 음으로 끝난다? 그러면 마지막 주에 피날레가 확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올라갈 시간도 남아있고 뭐 추세 바뀐 거 전혀 없고 뭐 꼬리가 조금 달리긴 했지만 그런다고 흐름이 바뀌는 게 아닌 만큼 한국 PIM은 걱정할 상황은 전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봉 보겠습니다. 네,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일단 지금 주봉 3개가 연달아서 지금 빨간색으로 올라온 다음에 지금 처음 맞이하는 음봉이에요. 근데 지금 일단 보면은 아랫가오리가 어느 정도 만들어졌고 물론 조금 더 내려갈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흐름 자체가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주일 쉬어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사실 이것도 이제 결과적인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지금 7주짜리 만약에 조정 3파가 됐다라고 싶으면 그 뒤부터 주가가 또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번 주 눌림 뒤에는 다음 주 이렇게 N자 모양으로 올라가는 이 흐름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PIM 같은 경우는 현 시점 기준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 라인 부근에서 무조건 매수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럼 만약에 내 단가가 9만 원이다 하는 분들은 일단 주가가 급등할 때 쫓아가서 샀기 때문에 사실 뭐 큰 기대한 것도 아닐 거고 이거 10만 원 가면 팔아야지 했겠지만 일단 주가가 빠지면서 조금 뭔가 마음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매수하는 거는 습관의 문제예요. 자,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파는 거 그냥 매수가 있고 매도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게 더 쉽고 어떤 게 어려울까요? 저는 어려운 걸 따지면은 매도가 훨씬 어렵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우리 사람이잖아요. 고점에 팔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역설적으로 매수를 잘해야 일단 이거를 들고 가는 걸 할 수 있다라는, 해서 이렇게 이평선 부근에서 자리 줄 때 이때 사는 게 좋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도 대부분 이 라인하고 가까워요. 그래서 저한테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 습관을 만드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수익을 꽤 많이 볼 수 있고, 일단 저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제가 일단 소통방에다가 하나하나 말씀드리고 있어서 최근에 조금 주가가 빠지면서 마음고생하고 있다는 분들은 들어오시면은 아마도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숫자 2 PIM이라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월봉이 제 말 잘 들으세요. 저기 한 달짜리 캔들이 올라갈 때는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센 놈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이 규칙이 먹히는데, 일단 1월 2일날 주가가 올랐어요. 그러면서 중간에 이렇게 이 라인을 만났고 이 라인을 만났습니다. 월봉이 진행한 동안 매일 오르진 않았지만 중간중간 꼬리가 만들어지고 했을 때 여기 라인 지켜냈죠. 이 말은 이게 월봉이 일방적으로 간다라는 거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조금 힘들 수 있지만 만약에 내일 이 라인을 또 만나요. 그래서 한 대략적으로 75,000원 뭐 이 정도까지 한 번 더 내려가서 만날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그러고 나면은 여기서 조정 3파가 끝이 날 수가 있고, 뭐 내일까지 해서 조정 3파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해서 이 라인이 깨지지만 않는다면 PIM은 이번 달 계속 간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소통방에 다 말씀드렸고, 실제로 영상을 제가 내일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내일 조금 지켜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사실 이렇게 깨끗하게 지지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순간적으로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음 캔들에서 올라오는 것까지는 염두에 둬야 돼요. 그러니까 그 언저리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건 시장도 계속 올라가고 한국피아이엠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어서 만약에 제가 원하는 흐름으로 간다, 소통방에다가 추매도 말씀드릴 거지만 영상에다가도 제가 이거 매수하셔도 된다 분명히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하고 저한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급등할 종목 위주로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자, 이 뒤에 PIM 이렇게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